경안일보TV 뉴스입니다. 수성구는 이천십구 균형발전사업 우수사례 평가에서 전국 예순아홉 개 자치구 중 유일하게 기관표창을 수상했습니다. 균형발전사업 우수사례 평가는 균형발전사업 실적이 우수한 전국 지자체를 대상으로 사업의 우수성과 벤치마킹 가능성에 대한 평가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전국 이백십 개 사업 중 각 시도별로 추천받은 쉰일곱 개 사업을 심사해 스무 건의 우수 사례를 선정했습니다. 수성구는 이번 평가에서 재생을 넘어 자생으로 도약이라는 주제로 주민 커뮤니티 센터 건립과 주민 역량 강화 사업 등의 사례가 심사위원들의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김대권 수성구청장은 수성구가 투기과열지구 지정으로 지역 활성화에 상당한 제약을 받고 있어 투기과열지구 지정을 지역 현실에 맞게 구 단위가 아닌 동 단위로의 재지정을 지속적으로 국토부에 건의하고 있다며 이와 별도로 소규모 재생사업이나 다양한 연관사업의 발굴을 통해 수성구 내 주거환경이 열악한 지역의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안일보TV 송민수였습니다.